2017 국제백신 안전포럼을 시작하겠습니다. It is a pleasure to meet you. I'm an announcer. 홍우현 경상북도의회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동대학교 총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경북바이오산업연구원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2017 국제백신산업포럼은 백신산업의 국제적 흐름을 이해하고 국내 백신산업의 경쟁력을 높여서 신흥 백신시장 및 국제 백신시장으로 진출을 유도하기 위한 전략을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 안동시가 국제 백신 사업의 중심으로서 우리나라 백신 산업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비전을 제시하는 자리가 될 것으로 믿습니다.
저희들도 행정에서 할 수 있는 것을 하나하나 조목조목 챙기고 또 해서 기업이 들어와서 정말요 안동에 오니까 그 클러스터에 들어오니까 아주 좋더라. 그리고 비용도 또 경쟁력이 되더라. 또 새로운 그런 발전 가능성이 많다라는 확신이 가게끔 저희들이 하겠습니다. 작은 일부터 하나하나 챙겨서 여러분의 뜻을 받들 것이고 이를 통해서 새로운 백신 시대를 앞서가는 선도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많은 책임을 지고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 경상북도의 안동이 백신 산업에 일단은 대한민국의 메카가 될 수 있도록 출발을 하면서 선두주자인 중국과 일본에서 한국이 3분의 1 정도 시장을 지키는 그런 중진국이 되어 나갈 수 있도록 하는데 국회에서 열심히 심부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경북이 북부 지역이 특히 우리가 먹거리를 장만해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여러 군데 제가 이렇게 행사 다녀보면은 이 백신 산업이 발전시켜서 안동뿐만 아니고 경상북도에 파급이 돼가지고 좀 잘 되는 그런 산업으로 해서 우리가 잘 사는 우리 경상북도 북부 지역 만드는데 여러분들 많이 좀 도와주시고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And then hopefully if there's enough time at the end of it, leave open some time for question and answer, if that's acceptable, in terms of how we work.
And if you look at goal number 3, and that's called the Global Health Program, through a division called Life Sciences Partnership versus disease that affect 100 million people, or those pregnancies ahead of time, how it's money that, for example, goes into Gavi for procurement of vaccines. It's
OECD 기준에 의하면 2030년 되면 백신 시대, 백신 경제 시대가 열린다. 그만큼 백신의 어떤 중심지로서 우리 안동을 중심으로 해서 새로운 나라에 또 국제적으로 큰 역할도 하고 또 수출도 하고 질병 예방에 대한 백신 개발, 또 하나는 취업이 이제 여기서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런 새로운 발전의 틀을 만드는 많은 기대되는 미래 산업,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바이오 산업의 하나의 대표적인 그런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